자, 안녕하세요. 프로리폼 옷수선입니다. 이제 오늘 소개할 영상의 내용은 이제 팬츠, 벤틸 지퍼 자는 작업 과정입니다. 바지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이거는 이제 하프 집업인데, 하프 지퍼인데 풀 지퍼로 교체하는 거. 이게 지금 하프 지퍼로 되어 있는 게 상당히 불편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분리된 상태인데 요 하프 지퍼를 풀 지퍼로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교체할 그런 내용입니다. 이제 팬츠하고 집업 스타일은 요거는 같이 손님 보내왔기 때문에 같이 소개시켜 보는 겁니다. 자, 요렇게 자, 이거부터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이건 브랜드는 노로나 자켓하고 브랜드가 똑같네요. 자, 요것도 이제 암만 해도 이제 땀도 나고 이러면은 통풍이 돼야 되는데 되질 않으니까는 이제 벤틸 지퍼를 이제 의뢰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깥쪽에는 이렇게 솔기 쪽에는 지퍼 주머니가 되어 있어서 어차피 이제 안쪽 허벅지 쪽으로 이제 이렇게 벤틸 지퍼를 달려고 준비해 놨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안쪽에는 이제 오픈하면 안쪽에는 이제 메쉬 원단으로 마무리해야 되겠죠. 그리고 지금 이 포켓에 있는 이 부분처럼 이제 마무리 지프 슬라이드에 지프 홀드는 이렇게 마무리를 할 겁니다. 이렇게 이 부분에서 이렇게 시작이 되면은 이제 이 원단으로, 그리고 원단을 구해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지프 홀드 하고, 그 다음번에 이 팬츠는 아웃도어 팬츠인데 이 부분은 또 안쪽에는 이 팬츠 구조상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깥쪽에를 보통 많이 원하시던데 이제 구조상 안쪽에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는 안쪽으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바깥쪽으로 이렇게 합니다. 이 팬츠는 바깥쪽에도 이렇게 포켓이 되어 있고, 이쪽 편에도 이렇게 솔기 쪽에 포켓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해야 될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안쪽에는 이렇게 라인이 이래 되어 있어서 하지를 못하고, 이 아웃도어 팬츠는 바깥쪽으로 이제 벤틸 지퍼를 달고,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뮤젠도 이 바깥쪽에는 이제 포켓이 있긴 하나 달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이 패턴 구조상 라인이 이렇게 너무 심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퍼를 달아놓으면은 조금 불편한 느낌이 들죠, 이게. 그래서 이제 이 팬츠도, 뮤젠 팬츠도 안쪽에 허벅지 안쪽으로 벤틸 지퍼를 달 겁니다. 그래서 이제 길이는 대략 이렇게 보면은 25, 6cm 이렇게. 그리고 이것 또한 지퍼를 이렇게 사용할 시에 이 부분의 끝에 이제 지퍼 슬라이드, 지퍼 홀드 이렇게 만들 생각이고, 이것도 이렇게 세 장 다 메쉬는 다 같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것도 홀드 하려고 이렇게 원단을 구해놨고, 이제 팬츠 세 개는 이렇고, 자, 이거는 하프에서 풀 지퍼로 같이 보내오셨기 때문에 이제 팬츠 소개하면서 같이 소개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완성되면은 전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 하프 지퍼에서 풀 지퍼를 하는 거는, 요거는 지퍼 굵기가 3호입니다. 이 지퍼는 5 지퍼입니다. 근데 이제 지퍼를 색상이나 이렇게 같은 3호나 해도 사실 YKK는 조금 이렇게 이런 지퍼는 구하기가 힘듭니다. 3호 이런 지퍼는 색상 맞추기가 힘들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제 색상은 조금 요게 주홍빛이 나고 붉은빛이 나는데 어쩔 수 없이 이제 5 지퍼로 이렇게 슬라이드는 YKK를 해서 이렇게 제 지퍼를 이제 작업을 할 겁니다. 이렇게. 그 나머지는 여기에도 이제 원래 지퍼 색상하고 요 지퍼 색상하고 색상은 조금씩은 다릅니다. 그런 것도 좀 알아주시고, 이 또한 기존의 것보다 이 색깔이 약간은 진합니다. 이렇게 약간은 진합니다. 이것 또한 지퍼는 이제 게리 뮤젠 지퍼는 요거는 비슬론 지퍼인데 요거는 코일 지퍼입니다. 색상도 약간 다르고 종류가 다른 거죠. 그리고 이제 요런 것도 똑같이는 못 맞추니까는 그런 거는 이제 감안하시고, 이 슬라이드라든가 이런 거는 전부 YKK입니다. 지퍼 종류에서는 종류는 틀리지만은 지퍼 자체는 YKK입니다. 그래도 이것도 지퍼도 이렇게 YKK입니다. 이제 슬라이드는 지금 봤을 때는 이렇게 이제 25cm 짧은 거리니까 슬라이드를 양면을 양쪽으로 할지 한쪽으로 할지는 한번 작업하면서 보고, 보통 25cm 넘었으면은 이제 양쪽으로 해서 위에서 아래로 사용하도록 하는데, 요거는 지금 짧은 25cm이기 때문에 슬라이드를 한 개 사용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그거는 작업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완성되면은 좀 보겠습니다. 자, 완성되었습니다. 노로나 하프 지급, 풀 지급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요. 풀로 오픈되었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까지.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 노로나 팬츠. 자, 이거는 안쪽 솔기를 됐습니다. 여기에는 포켓이 있어서 안되고 바깥쪽에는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그 색상은 조금 다릅니다. 지퍼 색상은. 슬라이드도 기존의 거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같은 YKK라도 슬라이드가 틀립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메쉬 이렇게, 여기도 양쪽 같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메쉬였고, 자, 세 번째 아웃도어 팬츠는 또 이거는 안쪽 솔기가 라인이 이런 라인으로 형성이 되어 있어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완성을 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도 안쪽에는 메쉬, 바깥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안쪽에는 메쉬. 이것도 슬라이드를 보통 하나만 해도 되는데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두 개를 전부 해놨습니다. 슬라이드 양쪽으로 이렇게. 자, 세 번째 뮤젠 뮤젠도 바깥쪽에는 포켓도 있고 이 부분이 포켓도 있고 해서 곤란해서 안쪽으로 처리했습니다. 자, 여기도 안쪽에 있는 메쉬, 이것 또한 슬라이드를 두 개 했습니다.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반대편도 이렇게. 근데 지금 영상을 벤텔 지프를 영상을 조금씩 올리니까는 이 벤텔 지프에 대해서 문의가 많네요. 그래서 이제 지금 오늘 영상은 팬츠 3개에 허벅지 쪽 아니면 바깥쪽 벤텔 지프 3개고, 하나는 이제 하프집업 풀지업으로 이제 지프 교체하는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완성까지 영상이 되었으니 자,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